고객님의 시간은 소중합니다. 삼 분 미만 동영상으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인천 부평구 갈산동에 위치한 한 개동 오 층 열 세대의 신축빌라입니다. 바로 옆에 두 개동을 더 지을 예정이며 부지는 확보했고 곧 착공 예정입니다. 완성되면 세 개동 단지형 신축빌라로 한층 더 높은 프라이버시와 편리함을 누리실 수 있습니다. 전 세대가 쓰리룸 테라스 타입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특히 소개해드리는 매물에는 삼 층부의 테라스가 있어 프라이빗한 공간을 제공합니다. 인천 일 호선 갈산역에서 도보로 십오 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으며 경인고속도로 부평 아이씨는 차량으로 삼 분 거리, 갈산근린공원도 근처에 있어 교통과 생활 편의성이 뛰어납니다. 부평북초등학교가 도보 삼 분 거리에 있어 어린 자녀를 둔 고객님께 추천하는 매물입니다. 현재 이벤트 진행 중으로 계약자 모두에게 이사비 지원과 입주 청소를 무상으로 해드리고 있습니다. 구독자분이 계약하시면 특별한 혜택도 드리니 구독 후 무료 투어를 신청해주세요. 신축 분양의 경우 고객님께 어떠한 수수료도 받지 않습니다. 믿을 수 있는 공인중개사와 계약하셔야 안전한 입주가 가능합니다. 소개해드리는 매물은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거실, 주방, 다용도실, 베란다, 테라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현관에는 넓은 신발장이 있어 수납 공간이 넉넉하고 일괄소등 스위치가 있어서 외출 시 또는 귀가 시 편리하며 중문이 설치되어 단열과 소음 차단에 좋습니다. 거실은 넓은 통창으로 되어 있어 밝고 개방감이 좋고 천장에는 간접 조명과 엘이디 매립 조명이 고급스럽고 세련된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바닥은 포세린 타일로 마감되어 깔끔하고 모던한 느낌을 줍니다. 거실과 연결된 주방은 상부장, 중부장, 하부장, 키 큰 장이 있어 주방용품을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고 인덕션과 사각 싱크볼, 주방 후드가 기본 옵션으로 제공됩니다. 넓은 주방 창이 있어 환기에도 좋습니다. 안방은 가벽으로 분리된 드레스룸과 부부 전용 욕실이 마련되어 있어 프라이버시를 지키며 쾌적한 생활을 누릴 수 있습니다. 넉넉한 공간 덕분에 가구 배치도 자유롭고 개인의 라이프 스타일에 맞게 효율적으로 공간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서브룸 두 개는 네모 반듯한 구조로 설계되어 자녀방, 드레스룸, 게스트룸 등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특히 두 번째 서브룸에는 발코니가 연결되어 있어 세탁기 설치나 물건 보관에 유용합니다. 메인 욕실은 깔끔하고 실용적인 디자인이 돋보이며 미끄럼 방지 타일로 안전합니다. 비록 기본 수납장이 없지만 추가 설치를 통해 개인 취향에 맞는 욕실 인테리어를 완성할 수 있습니다. 옥상 테라스는 우리 집만의 휴식 공간으로, 여름에는 아이들의 물놀이터로, 반려견과 반려묘의 놀이공간으로, 나만의 독서 공간, 우리 가족의 정원으로, 우리 가족만의 캠핑장으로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주차는 자주식으로 백 퍼센트 가능하며 최신 엘리베이터와 보안 씨씨티비, 보안문이 설치되었습니다. 실입주금은 생애 최초의 경우 담보대출만으로 이천만 원부터 입주가 가능합니다. 담보대출과 비슷한 금리로 추가 신용대출도 가능하오니 실입주금이 적으셔도 걱정하지 마시고 연락주세요. 무료 투어 신청하세요. 편하게 구경만 하셔도 됩니다. 계약을 하지 않으셔도 무료 투어로 인한 어떠한 비용도 청구하지 않습니다. 주말 공휴일에도 정상 근무 중이며 상담은 언제든 환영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